안녕하세요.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김정수입니다. 제가 지금 금산에 지금 수삼을 사러 나왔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이걸 갖다가 수삼 꿀에다가 청을 담아 드릴 건데요. 이제 우리가 쓰는 그 인삼은 이제 이렇게 좋은 인삼들이 있지요. 이렇게 좋은 인삼들은 우리가 쓰는 용이 아니고 우리는 이런, 그러니까 삼에서도 잔뿌리가 가장 많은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강의 때 말씀을 드리지만 잔뿌리가 많은 것이 우리가 먹어야 할 삼이라는 거, 이런 걸 가지고 이 수삼을 갖다가 백삼을 만드는 거예요. 예, 수삼 가지고는 우리가 청을 만들고요. 오늘 내가 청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깨끗이 껍질째 씻어서 그대로 말려서 백삼을 만드시는 거예요. 지금 수삼을 사가지고 와서 씻는 거예요. 수삼을 이렇게 다 뿌리와 몸통을 다 분리해서 혹여라도 또 손상이 된 곳이 있는지 잘 봐서 깨끗이 씻어줘야 돼요. 깨끗이 씻어서 이 물기를 싹 빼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꿀에다가 이제 잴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씻으실 때 처음에만 이게 잠깐이면은 씻어지는 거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꿀 2.4 한 병에 이 수삼 한 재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꿀 양을 더 많이 드실 분들은 이제 더 많이 넣으시면 되고, 이제 대체적으로 그런 정도 기준을 잡아서 이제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완숙꿀 한 병, 그 다음에 밤꿀 하나, 그 다음에 잡꿀 하나, 아카시아 하나, 이렇게 4개를 담으려고 지금 이 삼을 많이 샀어요. 그래서 어느 분이 뿌리가 너무 많지 않냐 그러신 분도 계세요. 근데 이제 우리 암나 가족들은 수삼을 좋은 걸 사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지가 많은 거, 뿌리가 많고, 실뿌리가 많고 이 못난이 삼을 사셔야 돼요. 그래야 껍질이 많고 사포닌이 많아요. 우리가 많이 득할 수가 있어요. 이제 껍질 벗기지 않고 깨끗이 씻어서 처음에 치는 물에 담궈서 이렇게 씻고, 물에 담궈서 씻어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내놓은 것은 물에 담그면 안 돼요. 물 없는 통에다가 이렇게 받아서 나중에는 이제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면 이제 물을 쫙 빼야 돼요. 물을 쫙 빼서 물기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꿀과 혼합을 할 거예요. 그 과정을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렇게 다듬을 때 이제 뭐가 나오느냐면 이제 그 수삼의 뇌두가 나와요. 수삼의 뇌두가 나오면 뇌두를 잘 잘라 놨다가 여러분들이 그 뇌두를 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저 뇌두를 저렇게 잘라서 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건 버리면 안 돼요. 예, 우리 암나 식구들은 버리지 마시고요. 저거 잘 깨끗이 씻어서 놨다가, 예, 말려서 달여 먹어도 되고요. 그냥 저 생걸로 주전자에 물 붓고 달이셔도 돼요. 예, 저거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저것을 내버렸다 이 말이에요. 자, 깨끗이 씻으셔서 여러분들도 이제 다음 작업하는데 쓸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이것을 씻으실 때 여러분들 잘 아시지요? 어떤 걸 물에다가 씻는지 이렇게 이오나이저에다가 씻으셔야 돼요. 이오나이저 설치되어 있는 물로, 예, 살균 소독이 되는 물로 씻으셔야 돼요. 왜요? 이것은 삶지 않고 우리가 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갈아야 되니까 다 이렇게 썰어야 돼요. 어제 밤에 씻어서 건져 놔가지고 물기가 잘 빠졌어요. 이제 이걸 싹 갈을 거예요. 이것이 지금 수삼 세채예요. 세채를 갈을 거예요. 갈아서 이것은 아카시아 꿀이에요. 이것은 잡꿀이에요. 잡꿀. 이건 밤꿀. 이건 완수꿀. 완수꿀이 제일 비싸지요. 근데 완수꿀까지 해서 네 가지를 담을 거예요. 네 가지를. 강력한 맷돌 믹서기예요. 맷돌 믹서기에다가 여러분들도 이렇게 갈으셔야 돼요. 히롬에다 내릴 필요는 없어요. 큰 주먹으로 세 주먹 이렇게 넣어서 한번 갈아보세요.
이렇게 갈아서 이제 여러분들이 몇 병을 어디에다 담을 것인가 양 조절을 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한 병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이 이 정도예요. 이거 유리병이거든요. 네, 유리병인데 한 병에 들어갈 수 있는 삼의 양이 이 정도예요. 근데 여기 나머지에다가는 꿀을 채울 거예요. 이 나머지에다가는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만큼 이것을 하세요. 네, 이것을 하셔서 많이 하시려면 많이 하시고요. 이제 이 병을 여러 개를 하시려면 하시고, 이제 이 정도 하시려면 하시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카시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카시아 이제 모든 꿀을 이제 여기다 부수면, 이제 비율을 한번 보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비율은 모든 것을 1대1 비율이라 생각하시고, 네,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잡굴, 이제 잡굴을 이것을 부숴야 되는데요. 이제 전에 쓰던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이제 전에 쓰던 게 있으면 이제 같이 여기다 같이 쓰셔도 돼요. 이것은 이제 아카시아 꿀을 이렇게 이제 한 거고요. 이제 밤꿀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믹서기에다 갈으실 때, 믹서기가 좀 이제 양을 많이 하느냐 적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저희는 맷돌 믹서기를 쓰니까 힘이 강해서 이렇게 쉽게 갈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그것은 여러분들이 양감을 맷돌에다가, 믹서기에다가 적당히 맞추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씩 갈으세요. 한꺼번에 많이 갈다가 믹서기가 힘들어하는 경우가, 저희는 지금 믹서기를 많이 고장을 냈지요. 이런 것을 하면서 휘름도 3대, 믹서기는 너댓대, 이런 식으로 저희는 절단을 냈지요. 자, 이렇게 하고 다음에는 완숙꿀. 네, 이번에는 완숙꿀이에요. 이제 꿀 중에서는 완숙꿀이 가장 비싸지요. 그래도 이제 완숙꿀로만 또 이것을 전체를 이런 제품을, 식품들을 담으시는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늘어나셨어요. 그래서 저는 작년에 이 완숙꿀에다가 다른 것을 한번 담아봤는데요. 맛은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래서 올해 지금 삼을 한번 저도 완숙꿀에다가 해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다 담아진 거예요. 지금 아카시아,
이게 아카시아지. 그 다음에 참꿀, 그 다음에 밤꿀, 이렇게.
이제 완성됐어요. 완성이 됐고요. 이게 아카시아고요. 이게 잡꿀이고요. 이게 밤꿀이고요. 이게 완숙꿀이에요. 이제 여러분들도 지금 수삼을 사셔서 말리는 용까지 같이 사세요. 건조할 용까지요. 그래서 이제 이 좋은 가을 햇볕에 이제 여러분들도 말리셔서 그 특별회원방 보면은 수삼을 백삼 만들기가 있지요. 그리고 생강은 이제 조금 이따가 해드릴 거예요. 생강, 또 건생강 만드는 방법이 있지요. 이런 것을 하실 때 아예 같이 사시는 거예요. 네, 이런 거 하실 때 수삼을 구입을 하실 때 이렇게 이걸 담고 나머지를 가지고 또 말려서 이제 백삼을 만드는 거예요. 백삼 가루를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사러 가셔서 여러분들도 천마, 이런 것들을 같이 사세요. 그 현장에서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금산으로 가거든요. 이런 걸 사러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준비를 다 해가지고 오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 건강용으로 이런 꿀에다가 수삼을 재는데 그 정보에 의하면 또 여기에다가 다른 것을 같이 혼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 공부한 바로는 그것은 절대 아니라고 봐요. 그것은 수삼의 특성은 꿀에다 혼합을 해서 나중에 거기에다가 또 뭔가를 혼합을 해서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 혼합을 해서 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이것을 나중에 먹을 때 예전에 제가 언젠가 그 보여드린 게 있을 거예요. 저희 특별회원방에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 천마와 백문동 뭐 이런 것들을 제가 그 혼합을 해서 가루로 그렇게 먹는 경우는 있어요. 또 다른 방법들이 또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은 제가 저희 그 특별회원방 그 카페 그 6번에다가 제가 이런 것들하고 우리 몸에 약성이 되게끔, 암 환우들이 필요한 약성이 되게끔 그런 것들은 별도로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놓으심으로 인해서 무엇이 필요가 없느냐면 물을 먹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예. 옛날에는 이런 것들을 꿀에다 하지 않고 어디에다가 했어요? 그 화학약품 그 뭐에다가 했잖아요. 화학식품. 예, 이제는 그런 거에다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우리 암나 회원님들은 그런 거에다가 절대 어떤 식품도 그거에다가 혼합을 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명심하시고, 그러니까 어느 분들이 또 그러세요. 그 비싼 꿀에다가 어떻게 이걸 다 하느냐. 아니, 제가 여러분들께 물어요. 얼마나 드시려고요? 예? 얼마나? 예를 들어 이 수삼 하는데 몇십만 원어치 하시려고요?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준비해 보시도록 하시게요.